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묵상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과 또 두마, 아라비아 등에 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지는 신탁의 말씀 속에는 이, 이 나라들의 이름이 사실 직접적으로 거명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해변에 관한 경고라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죠. 그러나 이 해변 광야는 바벨론을 향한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본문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들도 각각 두마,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명칭들도 각각 상징적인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마라는 뜻은 침묵 혹은 벙어리라는 말이지만 이는 이어지는 세일의 언급이 있고 세일은 또한 에돔 지역이라는 것을 유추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신탁의 말씀들이 강력한 상징들로 사용되면서 주어지는 것은 이 예언의, 이 심판의 경고의 비밀스러운 면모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 가운데서 이들 나라와 민족들이 왜 심판에 이르게 되었는지 그 이유나 원인들이 직접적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바벨론의 경우만 폭력과 우상숭배가 있었다는 것을 이 절과 구 절을 통해서 엿볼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앗수르와 애굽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바벨론도 심판하십니다. 세상의 역사의 흐름은 패권국이 등장하고 또 사라지는 것의 반복이 아닙니까? 세상에 영원한 제국은 없습니다. 영원한 제국은 오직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밖에 없습니다. 오늘 부상하고 있는 나라는 내일 몰락할 것입니다. 바벨론이 앗수르를 제압하고 부상하지만 바벨론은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바벨론도 앗수르와 같은 심판의 대상일 뿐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바벨론의 경고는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선지자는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참혹함 때문에 선지자는 스스로 해산이 임박한 여인과 같은 고통을 느낍니다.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선지자는 단순히 기계적으로 메시지의 전달, 수발 업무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이 전달할 메시지 때문에 스스로 고통 속에 빠져들어가는 일도 감내하는 자가 선지자입니다. 바벨론은 속이고 약탈하는 제국이었습니다. 우상의 왕국이기도 했죠. 이런 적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유다 백성에게 분명히 기쁜 소식입니다. 바벨론의 멸망과 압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에게는 이 바벨론의 멸망의 소식이 분명 해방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짓밟혔던 타작마당과 같은 유다의 신세, 이제 반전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이런 기쁜 소식이라 할지라도 아픔을 감내하며 고통을 느끼는 가운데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 그것이 선지자이고 그 자리가 선지자의 자리입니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 번째 두마에 관한 경고는 세일 곧 에돔에 관한 말씀입니다. 파수꾼은 동이 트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밤이 언제 끝날지를 묻습니다. 이 지겨운 밤이 언제 끝날지, 이 힘든 시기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동이 트면 파수꾼의 수고가 그치겠죠? 그래서 동이 트는 것이 오로지 파수꾼의 희망입니다. 그러나 대답은 아직 멀었다입니다. 언제 동이 틀까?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아침이 오려면 아직 멀었다. 그러나 더 비극적인 대답은 무엇입니까? 그러나 아침이 온다 하더라도 즐거워하지 마라. 곧 다시 밤이 올 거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심판 가운데 있는 두마에 관한, 두마에 관한 경고의 말씀은 마치 현대 부조리극에 나타나는 대사와 흡사합니다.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와 같은 작품. 무언가를 기다리고 어딘가에 희망을 두려고 하고, 그러나 실상 그 기다림과 실상 그 희망은 실체가 없는 것. 그렇지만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단지 그 기다림, 그 희망 속에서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찾는, 인생이란 존재들이 위치하고 있는 이 존재의 부조리함을 이 대사 가운데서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밖에서 찾는 모든 희망은 이 부조리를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부조리 속에 갇힌 것이 인간의 비극적 실존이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의, 우리가 딛고 있는 발을 굳게 하고 단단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망을 허무한 파수꾼의 소망이 되지 않게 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의 희망사항을 믿음으로 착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믿음의 대상, 내 소망의 대상으로 삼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큰 나라 바벨론뿐만 아니라 데마, 드단과 같은 작은 도시국가에도 관심을 가지십니다. 유동민 게달 족속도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게달의 족속이 어떤 영광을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그 영광도 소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변방의 작은 나라도, 사막의 작은 오아시스 국가도, 도시도 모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 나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도 자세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 나라에게도 이들에게도 말씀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알거나 말거나, 우리가 인정하거나 말거나, 존재감이 있거나 없거나 관계없이 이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큰 나라나 작은 나라나 존재감이 있거나 없거나 예외 없이 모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늘 내가 달려가는 발걸음은, 오늘 내가 달려가려고 하는 발걸음은 오늘의 강자와 오늘의 강자와 오늘의 실세를 향하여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합니다.
혹시 오늘도 나의 밤이 언제 지날 것인가를 애타게 기다리며 있습니까? 하나님 밖에서는 언제나 밤뿐임을 기억하십시다. 혹시 외로움 가운데 스스로 고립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방의 드단과 드마, 데마와 게달 족속까지도 그의 관심 영역 속에 챙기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이겠습니까? 당신이겠습니까? 감사합니다.